여러분들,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다이소 가려고요. <laughs> 나가보겠습니다. 덥네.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 하고 들어올게요. 저 근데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. 어디서 먹지? 다이소를 먼저 갈까? 밥을 먹을까? 근데 먹고 싶은 게 없다. 뭐 먹지? 사람들이에요. 우선 가볼게요. 다이소 먼저 갈게요. 너무 시원해. 아, 시원해. 레몬 내가 넣었어. 차에 이거. 음. 이제 가자, 가자. 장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. 사실 살 게 없었는데 그냥 간 거였거든요. 날이 너무 습하다. 짐이 엄청 많다. 여기 잠깐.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. 서브웨이 나갈까? 어우, 더워. 아, 더워. 아, 더워. 치, 모짜렐라 치즈야. 소스 뭐 그냥 저거 많이 먹는 거 아무거나 이렇게 주문하는 거구만. 네.
음료는 컵으로 드릴게요.
음. 진짜 맛있네요.
이거 먹고 캐시워크로 모은 포인트로 메가커피 사 먹으려고요. 배불러요. 여기 앞에 제가 옛날에 일하던 곳이 있거든요. 일하던 샵이 있는데 아는 동생이 여기 일할 때는 그만두고도 맨날 놀러를 왔어. 근데 그 동생이 지금 다른 지점으로 가가지고 놀러를 갈 수가 없다. 안 가라. 여기 일할 때는 얼굴도 한 번씩 보고 좋았는데. 메가커피. 카페라떼야. 아이스 카페라떼.
아이스 라떼 나왔습니다.
이게 뭐야? 누구야? 누구야? 새끼가. Yeah, yeah. If you wanna pretty, ever wanna pretty. 안 된다는 말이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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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Ooh. If you wanna pretty, ever wanna pretty. 안 된다는 말은 no, no, no. 와, 까자만 샀다, 까자만. 까자. 까자. 어, 더워. 뭐 하는데? 안고 뭐 하는데? 안고야 뭐 하... 근데 오늘 찍은 영상을 방금 봤단 말이에요. 목주름이 진짜 심하긴 하더라. 근데 제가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십 대 때부터 이랬던 것 같아. 스트레칭 방법이 있더라고. 이렇게.
이렇게 십 초 하고 여기 잡고 여기 흉쇄 유돌근 이렇게 하면 목주름이 좀 없어진다던데. 아! 아! 음, 맛있구만. 아이고 이뻐라.
This is you.
Thanks, Taylor.
No strings attached.
I think a round of drinks at Lori's would do the trick.
Um, meeting.
Corner. Fridays are a bit of a ritual.
Oh.
오늘은 고기가 땡기는 거라. 양념 안 된 고기 있죠? 삼겹살 구운 거. 그게 먹고 싶어가지고. 소주는 원래 안 먹는데 왜 시켰냐면 아까 제가 다이소 가가지고 레몬즙 샀잖아요. 그거 넣어 먹으려고. 고양이, 우리 고양이 왔어? 일로 와, 한거. 이까지 와야지. 우리 애기 귀여운 거 보여줘야지. 귀여운 거. 귀여운 배짤. 귀여운 배짤 보여줘야지 우리 애기. 너무 귀엽죠? 이지야, 아까 밥통 엎어가지고 밥 많이 먹었어? 응? 응. 아니 근데 요즘 뱀이 술 시키니까 신분증 확인을 하더라. 아니 원래는 그 성인 인증하면 되잖아요. 라이더님한테 보여드려야 되나 봐. 귀찮으니까 네가 받아온나 알겠지? 엄마 신분증 보여주고. 왔어요 왔어요. 먹어볼게요. 소주. 아.
음. 어우, 된장 맛있다. 밥 안 먹으려고 했는데 밥 먹어야겠다. 고기를 요즘 좀 안 먹었더니 힘이 없더라고요. 그 고기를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. 음! 오, 여기 된장 잘하는데? 음! 음. 음! 맛있다. 음! 식사하셨나요? 요즘 제가 좀 건강에 좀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. 요새는 이제 일 인 가구들이 많잖아요. 저희 집이 집안역이 내 쪽, 심장 쪽이거든요. 저도 막 운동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뭐 하는 거야 뭐 자전거 정도 타는 건데 갑자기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하나. 약간 건강도 걱정되면서 내가 쓰러지면 모를 거 아니야. 직장 말고는 몰라. 왜냐면 가족들도 매일 통화하는 게 아니니까. 댓글을 보면은 뭐 고독사 하니 많이 이런 댓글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런 댓글은 다 지웠어. 근데 그게 있을 수는 있, 있는 일이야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오늘까지도 멀쩡하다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일이잖아요. 저도 약간 제가 걱정이 되고, 왜냐면은 저 혼자 있으면 사실 상관없는데 고양이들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되는 거야. 아무튼 이제 일하시는 분들한테 혹시나 제가 아무 연락 없이 이틀이 출근을 안 하면 신고를 해달라. <laughs> 그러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 많거든요. 서로 서로 해주자. 주소를 다 공유하고 집 비번을 다 공유하자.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근데 진짜 가는 데는 순서가 없으니까 요즘은 좀 많이 걱정이 돼요. 사실 얼마 전에 이제 주변에 어떤 분이, 지인의 지인분이 쓰러지셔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, 그러면서 이제 진짜 사는 게 의미 없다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열심히 살아봤자 뭐하나. 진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건강을 챙기려고 해도 그게 또 어렵잖아요. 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. 운동 같은 것도. 술 이런 거 안 마시면 되는데 또 마시잖아. 그러니까 건강검진 자주 하시고, 저도 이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자전거 타는데 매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진짜 건강 챙기시고 또 노력을 할 테니까 그런 의미에서 술을 한 잔 더. 이거 잘 샀다. 천오백 원의 행복. 얼음 가지고 올게요. 얼음이 있어야 돼. 얼음 다 먹었어.
어, 귀여워, 앙이. 이렇게 자는 거야, 앙아?
소주가 이만큼 남았기 때문에 썸네일.
저 마살 가지고 올게요. 열심히 문대줍니다. 진짜 좋아요. 피부가 완전 환해졌어. 눈 떨려. 봐봐.